이것도 간단하게 몸을 세우는 것들을 자꾸 훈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Opposite이라고 하죠. Opposite. 가로지르다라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내 몸을 띄울 때는 항상 상체와 하체, 예, 서로가 몸이 반대로 opposite을 하는데 그때 다리 길이는 어디까지냐? 내가 지금 항상 이 볼펜 한 자루 물고 있죠? 이게 내 몸에 대한 다리 길이는 신체 사이즈에 대해서 다 키가 다르고 하기 때문에 서로 허벅지와 허벅지가 붙어있는 데까지가 내 모습의 다리 길이입니다. 더 많이 하게 되면 too much가 되겠죠. 오버한다고 하죠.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 몸 안에 차고 있어야 됩니다. 그 상태에서 점차 점차 앞으로 이제 몸이 보내게 되잖아요. 그러면 힙은 저절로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힙을 돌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 계속 내가 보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앞에 체중을 계속 내가 보내면서 어떤 느낌이 계속 점진적으로 내가 계속 보내는 느낌이 굉장히 중요하지, 이게 빨리 또 보낸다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러면 내 뒤꿈치, 지금은 힐로 인해 내 모습이 서 있다면 점차 점차 앞으로 발끝까지 내가 옮겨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때 이제 갈비뼈로 싹 한번 몸을 접죠. 그러면 접으면서 이 고관절도 접힐 것이고, 접히면서 뒤에 있는 이 오금도 사뿐히 접혀지면서 이 다리, 왼다리, 지금 내가 왼다리로 체중을 줬네요. 왼다리로 인해 오른다리가 싹 타고서 들어옵니다. 그 허벅지가 어떤 느낌이에요? 스쳐서 올 수밖에 없게 됩니다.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일부러 붙이는 것이 아니라 몸이 수축이 되면서 부드럽게 타고 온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알겠죠? 그래서 여기서는 힘이 처음에는 잘 보세요. 뽑아냈잖아요. 뽑아낸 다음에 그 다음에 뭐예요? 힘을 푸는 것이 정답입니다. 힘이 풀렸어요. 그럼 정강이까지 내가 다 스쳐서 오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? 이 다리가 나갈 때 이제 제 배꼽도 한번 잘 보시면 힘을 풀면서 또 중요한 건 뭐냐면 힘을 풀면서 배꼽에 있는 이 부분들이 리프팅이 돼야 됩니다. 배꼽이 어떻게 해요? 싹 들려져 있죠. 그래서 이 옷이 접혀져 있는 느낌들이 느껴지셔야 돼요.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왜냐면 골반은 항상 수평을 유지하는데 어떻게 수평을 유지하냐? 리프팅이 된 상태에서 유지가 돼야 돼. 그래서 배가 들어가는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다리가 나가려면 이제 생각이 바뀌어야 된다. 아, 뒷다리를 이제 당기면서 압을 주면서 이제 밀고서 나가야겠구나. 근데 밀고 나가는데 다리와 다리가 지나갈 때는 항상 어떻게 돼요? 내 다리 라인 자체가 항상 고관절 라인이 그대로 보여준 상태에서 고관절이 지금 접혀있죠? 그 상태에서 다리는 수직인 모습이 무조건 내가 느끼고서 가야 됩니다. 예, 그러니까 잘못된 거 보여드릴게요. 간 상태에서 내가 안 느끼고 그냥 이렇게 했어. 다리 그냥 빨리 펴버렸죠? 이런 모습이 나오시면 안 돼요. 항상 레그 라인을 보여준 상태에서 한 번 더 한 번 더 뻗어져 있는 힘으로 가셔야 돼요. 그 예를 들어 우리가 방향을 전환하는 뉴욕 동작도 잘 보세요. 그냥 한 상태에서 다리를 빨리 딛는 게 잘하는 거예요? 아니면 내가 레그 라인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보내는 것이 잘하는 거예요?
개그라는 보내준 이거.
예, 이해 갔죠? 그렇기 때문에 뉴욕 동작을 해서 지금 배운 것들이 항상 다리가 지나갈 때 이걸 항상 보여주라고 내가 얘기했는데 그냥 이렇게 빨리 딛는다고 이게 잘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항상 내가 지키는 느낌들을 만들어줘서 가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보면 처음에는 힘이 풀려서 왔어요. 그 다음에 밀면서 압이 생기네요. 그 힘으로 내 척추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척추도 계속 후벼파면서 어때요? 계속 계속 내가 압이 밀고서 나가죠. 이게 바로 전진워킹. 근데 스파인 자체가 멈춰있는 상태에서 다리만 간다. 이런 모습이 느껴지면 안 돼요. 계속 계속 내 척추를 누군가가 민다라고 생각하면서 밀고 보내주시고 뒷발도 잘 보세요. 그냥 올라서면 안 돼요. 어때요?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몸이 바뀌면서 발바닥에 저 비벼요 안 비벼요? 비비는 느낌으로 toe turnout이 엣지 모습이 확실하게 보여주셔야 돼요. 내가 상체 위끝까지도 내가 계속 다 움직일 수 있게끔 해주셔야 됩니다. 근데 추다가 끊어지면 안 돼요. 여기서 그냥 싹둑 잘라놓고 여기서 싹둑 잘라놓고 그게 아니라 위까지 위까지 계속 계속 내가 야들야들하게 얄쌍하게 계속 춤이 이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